Apa kabar? 간단하게 보고 듣는 인도네시아 뉴스 삼월 십이일 금요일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삼월 십일일 기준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전날에 비해 오천백사십사 명이 추가된 백사십만 삼천칠백이십이 명, 사망자 수는 백십칠 명 추가된 삼만 팔천사십구 명, 회복자 수는 팔천백칠십 명 추가된 백이십이만 사천육백삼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자카르타에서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늘의 환율 소식입니다. 백제은행 오늘 오전 여덟 시 기준 유에스달러 살 때 만 사천삼백이십오 루피아, 팔 대 만 사천삼백오십오 루피아입니다. 루피아 대 한화 정보입니다. 하나은행 오늘 오전 열 시 기준 매매 기준율 백 루피아에 칠 점 팔오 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번 주 인도네시아 식자재 가격 동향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품목은 킬로그램당 루피아 기준액입니다. 이번 주 쌀과 설탕의 금액은 전주와 동일하였고 닭고기, 바왕메라, 식용유의 금액이 소폭 상승하였으며 소고기, 계란, 마늘, 짜베의 금액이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구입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서부 자바에서 학생과 학부모, 교사 등 육십이 명을 태운 관광버스가 이십 미터 협곡으로 추락해 최소 이십육 명이 숨졌습니다. 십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서부 자바주 수메당에서 관광버스 한 대가 협곡으로 추락하며 뒤집혔습니다. 이 버스에는 서부 자바주 타시크말라야에 순례를 갔다가 수방으로 돌아오는 이슬람 학교 학생 등이 타고 있었습니다. 운전사와 탑승자 가운데 이십육 명이 숨지고 삼십육 명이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사망자 중에는 어른과 아이가 섞여 있고 부상자 가운데 열세 명이 중상자이기에 사망자 수는 더 늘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조 관계자는 버스가 떨어지면서 거꾸로 뒤집히는 바람에 피해가 컸고 구조 작업도 힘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브레이크 고장이 난 것 같다는 탑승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장질환자의 코로나십구 치명률이 일반 환자 대비 십삼 점 칠 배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 코로나십구 대응팀의 드위누르 아이샤는 온라인 기자회견에서 발병 후 육 개월 동안 감염자에 대한 연구 결과 기저질환 여부가 매우 중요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말했습니다. 드위는 신장질환자에 이어 심장병 환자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을 경우 치명률이 구 배, 당뇨병 환자는 팔 점 삼 배, 고혈압 환자와 면역질환자는 각 육 배, 암 환자 오 점 구 배, 간 질환자는 사 점 팔 배가 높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가지의 기저질환을 가진 사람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을 때 치명률은 육 점 오 배 높지만 두 가지 기저질환이 있으면 십오 배, 세 가지 이상 기저질환을 가졌다면 이십구 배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보건당국은 일요일까지 연휴가 지난 뒤에 또다시 감염자가 급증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무함마드 승천일 공휴일이고 십사 일은 발리 힌두력의 새해인 녜비 공휴일입니다. 인도네시아 회사들은 일요일까지 나흘 연휴로 쉬는 분위기입니다. 보건당국 관계자는 우리는 이미 연휴 뒤에 신규 확진자가 폭증하는 것을 경험했다며 연휴 기간에 가능한 집에 머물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 비서실장 멀도꼬는 지와스라야 대표이사 헥사나 트리 사송코에게 지난 구일 피해자 포럼에서 피해자들에 대한 해결 방안을 강구하라고 촉구하였습니다. 멀도꼬 비서실장은 이번 포럼에서 구조조정에 대한 논의 중단, 이자 지급 중단, 거짓 선동 중단, 더 나은 구조조정안 등 네 가지 문제에 대한 설명을 요청했습니다. 헥사나 대표이사는 포럼에서 이미 칠십이 퍼센트의 방카슈랑스 고객, 육십일 퍼센트의 기업 고객, 육십팔 퍼센트의 개인 고객이 구조조정안에 동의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모든 합의와 법적 행동은 모두 합법적으로 이루어졌지만 아직 많은 고객들은, 특히 방카슈랑스 고객들은 이해를 못하고 있다면서 당사가 제시한 안은 모든 피해자를 만족시키지는 못하지만 구제금융이나 파산보다는 낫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유명 여자 배구 스타가 성전환 절차를 밟고 있고 이를 현지 군 당국이 인정해 화제가 됐습니다. 전직 국가대표 여자 배구선수 아프릴리아 산티니 망가낭은 키 백칠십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으로 떡벌어진 어깨와 근육으로 선수 시절 동안 남자가 아니냐는 의혹이 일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싱가포르에서 열린 동남아시아 게임 당시 인도네시아와 맞붙은 필리핀 감독은 아프릴리아는 너무 강해서 남자 선수를 여자팀에 넣은 것 같다며 성별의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경기에서도 여러 차례 아프릴리아의 성별 의혹이 제기됐으나 인도네시아 국가체육위원회는 성별 검사 결과 여자가 분명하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아프릴리아는 프로 선수로 뛰면서 이천십칠 년에는 여군 배구팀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는 지난해 배구 선수를 은퇴하고 육군 직업군인으로 전향했습니다. 군 당국은 기자회견을 열고 아프릴리아가 군 병원에서 성전환 관련 수술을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안디카 페르카사 육군 참모총장은 아프릴리아는 태어날 때부터 생식기에 문제가 있었다. 트랜스가 아니다라며 군 당국은 그와 가족이 그동안 밟지 못한 절차를 밟도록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프릴리아는 검사 결과 요도 구멍이 음경 아래쪽에 위치하는 선천성 기형 요도 하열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의 가족과 담당 의사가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해 여성으로 키워졌습니다. 그는 군 당국의 지원을 받아 남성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수술을 완료했다며 내가 기다려왔던 순간이다. 정말 기쁘고 고맙다라고 말했습니다. 군 당국은 아프릴리아가 합법적으로 남성이 될 수 있도록 각종 행정문서를 개정하는 데 동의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인구의 팔십칠 퍼센트가 이슬람 신자다 보니 종교적으로 동성애가 금기시되고 성소수자들이 탄압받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특히 군 당국은 이천구 년 훈령으로 군인들의 동성애 등 성소수자 활동을 금지했고 이를 어기면 군 형법상 불복종 혐의로 처벌한다고 밝혔고 실제 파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프릴리아와 관련해서는 그가 평생 잘못된 성별로 살았고 이를 원래의 성으로 고치는 것이라는 여론이 큽니다. 삼월 십이일 인도네시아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Terima kasih.